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플레이댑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 현 부근에서 큰 움직임이 없죠. 하지만 시장 전체를 보면은 엄청나게 변동성이 차근차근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순환매가 인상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플레이댑 내일 아주 좋은 일정이 오게 된다면 요거 그대로 끌고 오는 요 경우도 생길 수 있겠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켜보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덴쿤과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눈앞까지 오면서 시장 전체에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최소의 한 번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수익을 못 봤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 24년 3월 7일 목요일 오전 11시 37분에 앵커 59원에 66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앵커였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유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이러한 뉴스를 발표를 하였습니다. 3월 1일에 staking 비트코인 기반의 신규 토큰 발행 계획이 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3월 6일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RPC를 출시하게 되었다. 그러면 아, 얘는 비트코인 쪽에 확실한 테마가 정해지게 되었구나 라는 걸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 기대감이 커지는 이 상황에서 중심인 비트코인의 가격이 어땠었다? 1억까지 올라갔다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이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1억 언저리까지 회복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호재가 계속 나오는 거니 앵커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 차트까지 한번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바닥 한번 찍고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근 돌파를 위해서 계속 물량을 녹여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후 가격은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66원 부근 무리 없이 돌파를 한 상황에서 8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놨더라도 최소 12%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던 것이고, 끌고 갔다면 추가로 플러스 알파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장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최소 12% 이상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난이도는 상당히 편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3월 5일 화요일 오전 9시 22분에 리스크코인 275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큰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었었는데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2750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한때 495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음만 났더라도 최소 15%는 먹은 거고 끌고 갔다라면 그 이상의 엄청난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도 돈을 못 벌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의 코인 참고했을 때 상당히 큰 힘이 될 것 같은데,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잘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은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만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해킹 피해 당해가지고 쭉 빠졌다가 이걸 해결하기 위한 migration까지 완료를 하면서 이런 상승이 만들어졌고, 이전보다는 높은 자리에서 횡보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초유의 관심은 무엇이다? 과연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질 수 있을 것이냐, 요거인데, 자, 이 관련된 일정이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다? 박사. 투자 유의 종목 지정 연장 기간 언제까지? 3월 11일까지. 그러면 오늘이 3월 10일이기 때문에 내일 이제 유의 종목이 해제가 될지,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될지, 아니면은 지정 연장 기간이 늘어나게 될지 요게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지정 연장에 대한 가능성은 뭐다? 최근에 비슷한 시기에 유의 종목 지정된 종목들 결정이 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플레이댑도 요건 아닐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 해제랑 거래 지원 관련해가지고 이제 보자면 어느 쪽에 대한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인다. 해제. 왜 그러냐면은 일단 플레이댑의 migration을 지원해준 거래소가요, 전세계 1등인 바이낸스, 그리고 한국만 하더라도 업비트 그리고 빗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정말로 안 될 생태계라고 생각을 했으면 migration 자체를 진행을 했겠습니까? 과거에도 엔진코인 같은 경우에 migration 진행한다라고 하니까 업비트에서는 아예 우리는 그거 지원할 생각 없다, 상장 폐지를 시켜버렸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은 이것과 비교했을 때 케이스가 조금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랬을 때 기대감을 많이 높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내일 결과 나오는 거 보기는 해야 되겠지만 좋은 방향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여기에서 한번 크게 튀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죠.
그런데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이 올라가는 폭이 클지 엄청 클지 요렇게 조금 나뉘게 될 것 같은데 상황이 어떻다? 엄청 좋습니다. 왜? 다음 주에 3월 13일 이더리움 덴쿤 업데이트 있잖아요. 하다 보니까 기대감이 쭉 올라와 있어서 많은 이들이 투자 액수를 늘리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매집을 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거든요. 신규 투자자가 많아지고 돈이 계속 들어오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해서 연이어서 발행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앞으로 생각해야 되는 건 무엇이다? 여기에 맞춰가지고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어차피 이 이슈는 어떻게 보면 일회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거 생각하도록 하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욕심을 부리면 잘하면 최고점에서 맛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중간에서 매도했을 때 쭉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까요? 아니면은 최고점에서 정확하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을까요? 중간에서 정리하고 조금 더 올라가는 이러한 걸 구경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지 비교적 남들보다 좋은 결과, 우리가 최적의 상황을 만들 수 있는지를 고려를 하면은 딱 요것만 노려보시면 됩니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매도한다. 이렇게 큰 추세가 잡힌다라고 했을 때 추세가 꺾이는 요 상황에서 매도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래도 최소한 이 정도만 만족하지 하는 소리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상황이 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 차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매도 물량이 완전히 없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횡보에 내일 이제 일정에 맞춰서 한번 꿈틀거리는 거 노려보다가 과거 여기에서 어떤 상황에서 조정이 나왔냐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딱 이탈하는 요 상황에서 정리가 되었잖아요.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일봉 단위로 보는 게 아니라 시간이나 분봉 단위로 봐가지고 추세가 유지되면은 홀딩하다가 이게 이탈했을 때 매도하는 전략으로 쭉 한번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까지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아무래도 알죠. 이걸 직접 하려고 하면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근데 제가 계속해서 이거 보여드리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지금 정리 작성해 놓은 내용까지 있는데 이거 보내드려가지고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릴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플레이댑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답장 문자로 이걸 보내드릴 건데 이제 여기에서도 가장 신경 쓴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부분, 어차피 지지라인이나 이런 것들은 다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특별하게 신경 쓸 필요 없고 이제 매도 타점 잡는 거 여기에 제일 신경 썼어요. 제가 시간 이거 분봉 단위 보는 거 다 적어놨으니까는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이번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잘 마무리 한번 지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이렇게 해서 잘 봤다, 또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종목이 다 올라가고 있는데 내 종목만 조금 재미가 없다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그런 부분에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정확하게 어떤 내역이 나오게 되었냐면요. 24년 3월 7일 목요일 오전 11시 37분에 앵커코인 59원에 66원까지 12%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앵커였냐? 제가 이건 영상을 통해서도 한 번씩 말씀드렸었는데 3월 1일에는요. 스테이킹 비트코인 기반의 신규 토큰 발행 계획을 발표하게 되었고요. 3월 6일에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RPC를 출시하는 요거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비트코인이라는 테마가 잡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때마침 비트코인의 가격이 어떻게 되었다? 1억 언저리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오고 또 한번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되었다. 그러면 계속 올라가네? 호재 나왔네? 지켜봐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앵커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차트를 봤더니 어떤 게 보여지게 되었다? 바닥 찍고 올라와가지고 전고점 부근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네. 게다가 가격 하락이 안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호재 있겠다, 아 이거 뚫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66원 돌파하고요. 그대로 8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는 먹을 수가 있었던 거고 이만큼 끌고 갔다면 보다 더 강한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최소 12% 이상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난이도도 상당히 작았다라는 걸 바로 이런 걸 보면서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이것만 있었나요? 아니죠. 그 전에도 있었죠. 자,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24년 3월 5일 화요일 오전 9시 22분에 리스크 2390원에 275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얘는 정말 크게 터졌죠. 자, 리스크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왔지만 결과적으로는 2750원 목표로 했던 부분 돌파를 하면서 4,900원, 거의 5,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걸어놨다면 최소 15%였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했더라도 최소 15% 이상에서 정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만큼 빠졌는데도 15% 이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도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보시게 된다면 비교적 상당히 큰 힘으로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기가 쉬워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 이 순간 저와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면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저와 함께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게 된다면 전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